민경이에게 문 닫으라고 짜증내는 유식의 모습을 불렬 직관한 테라스의 오빠들은
아, 알겠어. 아, 문 닫으면 갈게. 아, 빨리 제발. 빨리 닫아 문.
유식을 불러 민경이에 대한 마음을 물어보고 일본 여행에서 민경이 마음을 눈치챘던 재형이 오빠.
왜, 왜?
아니 아니.
유식이는 어때? 민경이에 대한 마음. 민경이?
유식과의 대화 코치를 해줬던 승용이 오빠.
얘기 잠깐만, 어떻게 얘기하게? 나한테 한번 연습해볼래? 음, 좀 차분하게 얘기하면 유식이가 좀 더 대화를 좀 속마음을 잘 얘기하잖아.
오케이.
근데 어, 무슨 이유로 헤어졌던 거야? 근데? 막 결혼이나 막 이런 좀 무거운 주제였던 거야?
결혼에 대한 것도 없지 않아 있었어요.
민경이에게 유식의 답답함을 들었던 원규 오빠.
오늘이든 내일이든 해봤으면 좋겠어. 걘 지금 막 랑 누구야? 라고의 느낌은 아니잖아. 어쨌든 너가 좀 더 다가가도 되지 않아?
둘 다 자존심이 진짜 세거든?
근데 여기 내 생각에 안 센 사람은 없는 것 같아. 근데 하는 거야.
근데 왜 나는 오빠의 솔직한 감정이 보이지 않는 것 같지? 라는 생각이 조금은 들어.
근데 만약에 지금 그걸 이해해준다고 얘기를 하면 생각이 바뀔 수도 있어?
민경이가 나의 상황을 이해해준다고 하면?
세상 든든한 팀민경 오빠들.